안녕하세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김현옥입니다. 위성활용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시간에는 위성사진을 이용한 지구감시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우리가 실생활에서 몸으로 가장 직접적으로 체험하는 건 아무래도 날씨 변화일 텐데요. 최근 들어서 예측 불허한 기상상황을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백 년 동안 지구의 평균 온도는 영 점 칠사 도씨 증가했다고 하고요. 이 온도 증가는 지구의 역사상 가장 짧은 기간 동안 가장 높은 온도 변화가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한반도 같은 경우에는 세계 평균보다도 두 배나 증가한 일 점 오 도씨 정도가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 지구 온난화뿐만이 아니고 잦은 기상이변도 문제일 텐데요. 뭐 폭염이나 한파, 집중호우, 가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계속 접하고, 접하고 있죠. 어, 그리고 대규모 재난, 재해, 사건, 사고도 많습니다. 산불, 홍수, 쓰나미, 기름 유출. 어, 뿐만 아니라 기후가 변화하면서 자연환경 변화에 따른 생물종 다양성의 감소, 뭐 생태계의 변화, 그리고 이제 농업 환경의 변화가 나타나면서 어떤 재배적지가 바뀌는 현상들, 뭐 가뭄이나 뭐 태풍 이런 것들로 인해 피해가 켜지면서 곡물 수급 불안정 등등이 전 세계적인 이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도시가 점점 더워지는 도시 열섬 현상이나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뭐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에는 도시 슬럼의 문제도 빼놓을 수 없는 어, 최근의 환경 이슈라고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러한 환경 이슈와 관련해서 원격 탐사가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구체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영상은 어, 미국 캔자스 남서부 지역을 촬영한 영상인데요. 어, 대규모 농업 지역입니다. 어, 동그란 원형을 그리고 있는 지역은 이제 관개 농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녹색으로 나타나는 지역은 이제 작물이 재배되고 있는 지역을 나타내고, 그렇지 않은 색으로 표현되는 지역은 이미 수확을 했거나 아니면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는 지역입니다. 어, 작물이라는 건 종류에 따라서 파종 시기와 수확 시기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여러 장의 영상을 얻어서 그것들을 분석하게 되면 어느 지역에 어떤 작물이 살고 있는, 재, 재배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 수확량은 어떻게 될지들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어, 세계에서 열 번째로 길다고 하는 러시아 레나강의 하구에 형성된 삼각주의 모습입니다. 이 지역은 툰드라 기후에 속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칠 개월 정도가 겨울 상태로 얼어 있고요. 이 지역에 봄이 오게 되면, 어, 얼었던 얼음이 녹으면서 지의류나 선태류들이 서식을 하게 되면서, 어, 습지, 무성한 습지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지역이 야생동물의 서식처이자 물고기들의 산란장으로 보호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영상 또한 여름에 촬영된 모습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다채로운 색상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식물 군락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러한 것들의 어떤 변화를 관찰함으로써 이 지역의 생태계가 어떤 모습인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감시를 할 수가 있겠죠. 어, 보시는 영상은, 어, 북칠레 지역의 에스콘디나 광산 지역입니다.
어, 조금 다른 파장대 영상을 활용해서 보게 되면 전혀 다른 색감으로 나타나는데요. 어, 영상에서 보여지는 어떤 초록색으로 나타나는 지역은 어, 구리가 많이 매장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 광산은 참고로 세계에서 금은 구리의 매장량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붉은색이나 베이지 톤으로 나타나는 지역은 어, 채광이 다 이루어져서 이제 구리가 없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어, 이 영상에서 좀 붉은색으로 나타나는 지역은 식생 지역인데요. 요거는 어, 좀 색 합성을 좀 다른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보는 모습하고 좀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어, 볼리비아 지역 아마존의 열대림이 훼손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열대림이 우거져 있어야 하는 지역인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 오른쪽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방사선 형태로 어떤 겨, 나타나는 그 패턴은 이 지역 원주민들이 정착을 하면서 이제 살고 있는 모습이 나, 반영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길고 어, 긴 격자 모습, 긴 이제 그 사각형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지역은 뭐 임도가 형성되어서 벌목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대규모 콩을 재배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음, 보시는 영상은 어, 남북, 남극의 한 빙붕이 떨어져 나가서 큰 얼음덩이나 빙산으로 떨어져 있는 모습을 촬영한 영상인데요. 음, 이렇게 빙붕이 생겼던 원인은 이 지역의 기온이 갑작스럽게 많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영상에서 볼 때는 규모가 짐작이 가지 않지만 얼음덩어리 하나가 수백 미터에 이를 정도의 규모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얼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얼마나 작아지는지, 그다음에 질감이 어떻게 바뀌는지 등을 보게 되면 이 지역의 기온 상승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음, 이 체적을 계산해서 어, 계산을 환산을 하게 되면 이 지역의 해수면 상승이 얼마가 될지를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방글라데시의 이제 해안선의 모습인데요. 어, 주변에서 내려오는 강물들의 침전물들이 연안으로 어떻게 유입되고 있는지, 또 어떻게 퇴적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어, 해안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전 세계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해안에서 한 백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하고 있을 정도로 어, 인구, 그러니까 세계 인구의 세계 인구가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의 어떤 환경 오염이라든가, 어, 그다음에 그 수질 오염을 방지하는 것은 중요한 임무입니다. 어, 보시는 영상은 그 에콰도르 퉁가로아 화산이 폭발했을 당시 촬영된 영상이에요. 이것도 조금 색조합을 다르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보는 사진하고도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어, 사진에서 붉은 점으로 표시되는 지역은 아주 온도가 높은 지역을 나타냅니다. 즉, 그러니까 화산이 폭발한, 폭발해서, 어, 활화산 상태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화산재에 의해서 형성된 구름의 색깔이, 어, 화면 오른쪽에 보시는 이제 실제 구름의 색깔하고 다르게 표현이 돼요. 그렇게 되고 있고, 그다음에 진한 보라색으로 나타나는 지역은 지난번 화산이 폭발했을 때 용암이 굳어져서 생긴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반도의 봄, 특히 이제 봄에 황사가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한반도에 황사가 낀 모습을 촬영한 영상이고요. 이거는 우리나라 이천칠 년 태안에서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을 때 촬영된 영상이에요. 어, 사고 후에 사 일 경과한 시점에서 촬영된 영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표시된 지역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고 지점에서 기름이 어떤 식으로 확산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을 활용을 하게 되면 뭐 이렇게 기름 유출이 어떤 식으로 되고 있는지 그 확산을 막는 대책을 수립하거나, 어, 대안을 마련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일본 센다이에서 쓰나미가 있었죠. 이제 그 당시에 를 촬영한 모습이 오른쪽에 있고 그 이전의 모습이 이제 이천팔 년에 촬영된 영상인데요. 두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쓰나미로 인해서 그 지역에 이제 침, 침수된 지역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위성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예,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그 바레인이라고 하는 지역에 그러니까 고급 주택, 그다음에 휴양시설을 건설한 모습을 촬영한 영상이고요. 어, 이천십 년 우리나라에서 정지궤도 위성을 발사했어요. 거기에는 기상 센서와 해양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자료는, 어, 기상 센서로 한반도 지역의 뭐 구름의 이동이라든지 하는, 어, 기상의 변화 모습을, 어, 촬영한 영상이고요. 어, 기상 센서는 뭐 일기예보뿐만이 아니고, 어, 우리 그러니까 한반도 지역의 기후변화 연구를 하는데도, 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지궤도 위성에 기상 센서와 함께 탑재되어 있는 해양 센서인데요. 이제 해양 센서 같은 경우에는 해양을 중심으로 녹조 현상이나 기타 다양한 해양 활, 해양 활동과 관련한 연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한 원격 탐사의 장점은 우리가 직접 방문할 수 없는 지역들이 있을 수 있겠죠. 뭐 재난 지역이라든가 군사 지역 아니면 열대림 같이 우리가 실제 가서, 어, 데이터를 확보하기 어려운 지역들이 있는데 이러한 지역들에 대한 데이터 획득이 가능하다는 것이 무엇보다 큰 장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 인공위성은 지구를 주기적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데이터 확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짧은 시간 안에 넓은 지역에 대한 관측이 가능하다는 장점, 그리고 분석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나 비용 면에서 상당히 경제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장점에 힘입어서 세계 위성 시장은 비약적인 발전을 거두고 있는데요. 어, 그 일예로, 어, 지난 십 년간, 어, 지구관측 위성이 발사하는 현황을 보면 이십육 개국 백사십 개 위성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어, 세계 사십삼 개국에서 이백구십팔 개의 위성을 발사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어, 정부 주도의 연구개발이 지금까지 위성개발의 이끌었다면 앞으로는 민간 주도의 상용위성이 개발되고 또 이러한 위성을 활용한 서비스 분야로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위성 데이터의 공급이나 서비스 시장이 어, 상당히 커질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구 관측에 대한 전 세계적인 공동 협력을 위한 노력도 점점 확대가 되고 있는데요. 어, 뭐 인터내셔널 차터라든가 국제 재난재해 감시 및 조기경보 시스템 등에 우리나라도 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위성 활용에 대해서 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